어? 진통제를 줬어요. 헉! 어떡해? 나 진짜 감동받아. 왜? 히소카님 진짜 죄송해요. 내가 진짜 미안해요. 와, 미쳤다. 히소카님, <laughs> 나 너무 감동이야. 히소카님, 너무 감동이야. 배그? 진짜 개 못합니다. <laughs> 게다가 콘솔로 하는 거면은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얼마나 잘 숨어 있느냐. 나 왜 이렇게 언제 이렇게 했었지? <laughs> 플레이를 어떻게 하나? 아, 튜토리얼 미션을 해야 돼? 훈련하기 싫어요. 너무 초보라서 훈련해야 돼. <laughs> 껴주지도 않아. 아니, 훈련할 게 뭐? 나 이거 근데 옛날에 그냥 했었는데. 고급 컨트롤 지형지물? 고급도 아니야. 그냥이야, 그냥. 전력 질주 바로 하죠. 지형지물 바로 넘었죠. 무기 획득하기. 무기 탄환 바로 획득. 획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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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획득. 오케이, 재장전 하고 바로 총쏘기. 이야, 느낌 있죠? 다음 지역 이동. 투척 무기. 수류탄 던지기. 쑥 던지면 되죠. 쑥 던져. 여기다 던져. 여기다 던져. 다 했다. 회복 튜토리얼. 회복 바로 해. 구급상자 바로 사용해. 튜토리얼 하는 거 처음 본데. 뭘 잘해요. 잘하진 않아 솔직히. 소생 튜토리얼? 어, 뭐야? 괜찮으세요? 소생하겠습니다. 소생. 저 다른 분들이랑 같은 팀으로 하면은 제가 너무 민폐라서 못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기본 훈련 끝났어. 금방 하네. 근데 이거 마이크 요거에서 할 수 있을라나? 팀원들이랑 진짜 얘기하면은 저 낯가려서 안 되는데. <laughs> 어? 뭐야? 할 수 있네? 캐주얼 모드 그냥 할 수 있네요? 일단 팀원분들이랑 한번 할까요? 무작위 맵에 4명분이랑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설정을 한번 봐볼게요. 보이스 채팅, 마이크 열기? 이게 마이크인가? 모르겠다. 해봅니다. 나 긴장돼. 나 마이크 열리나? 헉, 콘솔 크로스 플랫폼이면은 컴퓨터 하시는 분들도 같이 하는 거 아니야? 나 너무 떨리는데? <laughs> 나 못하겠어. <laughs> 나 못하겠어요. 나 다른 사람이랑 다른 <laughs> 실제 사람들이잖아. 이거 자동으로 마이크가 되나? 그러면 좀 곤란한데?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계속 여러분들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들어가는 거 좀 부끄러운데? 팀원들이 뭐라고 생각할 거예요? 뭐야, 무슨 스트리머가 왔어. 게임에 집중이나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게임 시작한다. 아! 아, 나 근데 진짜로 개 못해서 혼자부터 할 걸 그랬다. 혼자부터 할 걸. 근데 지금 사실 키도 잘 그게 안 되는데 어떡하냐? 아, 저 너무 민폐인데? 남은 3명한테? 어떡해? 갑자기 소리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소리 안 들어가나 봐요. 다른 분들도 얘기를 안 하네. 여기가 내 팀원들인가? 얘네들 막 다 뭐야? GIN 이거 뭐예요? 얘들 다 팀이에요? 나만 빼고 다들 그건가? 나는 근데 너무 초짠데? 그냥 진짜 따라다니기만 해야겠다. 아이스 브레이킹 할 시간이 너무 없잖아요. 낙하산 따라가기 누르라고요? 어디 아, 낙하 따라가기? 낙하 따라갈 멤버? 예, 1번 대장이 잘 나가 보여요. 헉, 소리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나 봐요. 소리 안 들어가나 봐요. 그럼 얘네들은 소통을 뭘로 해요? <laughs> 아, 여긴 디스코드인가? 근데 나는 얘기를 뭐 어디다 해? <laughs> 어? 뭐야, 나 따라간다. 잠깐만 여러분 같이 가요. 히소카님만 따라갑니다. 우리는 저 주택으로 가나봐요. 어머 깜짝아. <laughs> 저기 여기 있다. 장거리 10이라고 메시지를 쓰셨어요. 히소카님이. 바로 옆에 있다. 우리 팀원들을 도와야 돼. 빨리 저기 가서 무기를 주워가지고 후다다닥 패야겠다. 빨리 달려. 우리 팀원들 나 빼고 다 들어갔다. 대장님 빨리 주워. 아, 여러분 같이 아, 저도 <laughs> 저도 무기. 아, 샷건밖에. 조용히 해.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뭐야? 우리 팀도 싸우고 있는 거예요? 차 소리 들려요. 누가 차 탔어요. 우리 팀이 차 탔네? 얘들아 같이 가. 오토바이를 탔네요. 아, 히소카씨. 아, 히소카씨 나 무서워요. 나 데리고 가요. 그렇지. 나 데리러 오시는 건가? 고마워요. 고마워요. 나 데리러 온 거죠? 나 좀 탈게요. 아, 고마워요. 좀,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싸. 저 팀이에요. 나 지금 아무것도, 이렇게 두고 가시면 곤란해요. 총소리 났어요. 어디서 났죠? 저기, 여기 있다. 근거리 230. 230이, 저기나요? 아니, 230이 아닌데요? 어디 계셨지? 저기? 히소카님! 저도 혹시 타도 되겠습니까? 히소카님, 저도 좀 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착하다. <laughs> 저의 안정된 모습을 보세요. 낯가림 속에서 굉장히 안정됐죠? 너무 착하다. 나 지금, 뭐야. 히소카님 <laughs> 빨리 가주세요. 아, 나 너무 무기가 하나도 없어요. 여기 있다. 그렇지. 나 총 못 쏘나? 야, 이 자식이.
저 자식이 말이야. 감히 우리의 운전을 방해? 휴. 아, 너무 너무 긴장된다. <laughs> 에임 뭐야라니. 에임 뭐야라뇨. 지금 나는 안 죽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괜히 제가 짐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보이지 않더라도 잘 건강하게 지내는 게 제일 그거라니까. 팀을 도와주는 거라니까. <laughs> 잘하고 있대. 아니, 잘하고 있질 않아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는 거죠. 경기구역. 오, 우리 되게 자리 잘 잡았는데? 와, view 죽인다. 야, 저기 풍차도 있다. View 죽인다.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laughs> 우리 어디 가요? <laughs> 기사님 납치당한 건가 지금? <laughs> 소풍 가나 이러네. 아니, 어디 가는 거야? 아, 근데 자기들끼리 다 계획이 있나봐. 나만 빼고 소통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어떻게 내리지? 됐다. 자, 여기 경찰 조끼 알려주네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기 배낭 <laughs> 다 알려주고 계세요. 고마워요. 나를 너무 아끼신다 히소카님. 진짜 고맙습니다. AKM 여기 중량형 개머리판 막 다 알려주고 계세요. 고마워요. <laughs> 히소카님이 다 알려주고 계세요. 고맙습니다. 히소카님 덕분에 제가 지금 아주 든든해졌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어? 차 소리. 아, 우리 친구예요. 우리 친구였어요. 이거 달어. 그렇지. 이것도 달어. 그렇지. 오케이. 저 강해졌어요. 저 강해졌죠. 아, 근데 내가 이거를 좀 옮겨놔야겠다. 보니까 나를 좀 옮겨놔야겠다. 내가 일로 가. 여기가 차라리 나을 듯. 여러분들 복복복은 폐지입니다. 어? 나한테 타란 뜻인가? 탔습니다. <laughs> 아이, 다 손가락질하는 거 봐. 오! 총 쏴요! 누가 총 쐈어요? 어디 있어요? 어디야? 얘들아 싸워요? 로로님 좀 화나신 것 같은데? 어? 잡으셨네? 대단한데? 어떻게 한 거죠? 미쳤다. 탈게요. 아, 근데 너무 좋다. 우리 팀원들이 좀 잘 그거 된 것 같아요. 잘 골라진 것 같아요. 나 이렇게 평화롭게 안심하면서 돌아다니는 거 처음이야. 어우, 너무 좋아. 어떻게 이렇게 편할 수가 있죠? 오! 아, 뭐 하신... 로로님. 아, 미안해. 미안해라고 쓰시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라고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하시는 거지? 아, 괜찮다고 어떻게 말하죠? 몸으로라도 좀 <laughs> 보여줘야 되나? 로로님, 저 괜찮아요. <laughs> 아, 참, 로로님. 피하시지 말고. 물론 미안할 순 있겠죠. 하지만 저 괜찮다니까요, 진짜. 저 괜찮아요. 우리 어디야? 우리 좋네? 가까이에 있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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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났어, 싸움 났어, 싸움 났어. 로로님.
저도 합류할게요. 로로님 어딨어? 어? 잡았나 보네? 짱인데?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팀원들이 너무 멋있다. <laughs> 머스 레전드래. <laughs> 완전 아니죠. 짱인데? 다들 너무 잘하시는데? 저 여러분, 저도 이제 같이 가요. 총소리 나요. 저기 총소리 나요. 서둘러 중거리 250. 고고고 장거리 250. 오, 무슨 소리? 오, 어디서 누구랑 쏘는 거야? 쟤인가? 어디 있는데? 아, 저기 있구나. 나 왜 이럼? 쟤인가? <laughs> 아, 나 시력이 안 좋나? <laughs> 아, 여러분 어디랑 싸우는 거예요? <laughs> 그냥 사람만 있었다고. 와, 근데 또 막 잡았나봐요. 어떻게 한겨? 우리 팀 너무 멋있다. 야, 잡았어. 야, 무슨, 우와, 둘이나 잡았어. 어떻게 한 거야? 개 잘한다. 다들 왜 이렇게 어디 가는 거야? 적 접촉! 근거리 190. 190이 뭐야? 여기? 어, 저기 있다는 거야? 저도 조용히 한번 이번엔 한몫 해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잖아. 아, 아파요. 아, 왜 이런 일이. 아, 잠깐만. 아, 너무 아파요. 아, 저 아파요. 큰일 났는데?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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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와, 나 이러다 죽어요. 죽고 싶지 않아. 팀원들을 위해서. 아, 아파. 아, 아파. 어, 설마 나를 챙기러? 고맙습니다. 히소카님 덕분에 제가. 어? 진통제를 줬어요. 헉! 어떡해? 나 진짜 감동받아. 왜? 아, 히소카씨. 나 진짜로 감동받아. 아, 어떻게 이래? 제가 누를 끼치지 않게 빨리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선배님들. <laughs> 마이크가 제발 켜져 있었으면 좋겠대. 무서운 얘기 하지 마세요. 근데 언제 38명 생존했어? 나 뭐 <laughs> 총 한 번 제대로 쏴본 적이 없는데. 아, 총 빼고 뛰면 빠르다고요? 총 어떻게 <laughs> 빼지? 아, 길게 누르면 무기 넣기다. 오케이. 달려보자. 어? 차 소리 들립니다. 우리 팀이 차를 데리고 온 거였어요. 개멋있게 데리고 와, 차를. 우와, 너무 멋있어. 히소카님 왜 이렇게 멋있어요? 어머, 나 경찰차 탈래. 아, 히소카님 너무 멋있어. 미치겠어. 진짜 반하겠어. 아, 나 우리 팀 너무 좋다. 이렇게 나이스한 사람을 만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너무 좋아요. 지금 마음이 너무 좋아졌어. 어떻게 이렇게 따스할 수가 있지? 막 총소리 나는데 우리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히소카씨 괜찮으신가요? 어, 미안해. 미안해 바로 쓰시는 거 봐. 아, 나도 채팅 쓰고 싶어. 괜찮다고 말하고 싶은데. 그냥 계속 운전하는 거를 전략을 삼으신 건가? 뭐야. 다들 내렸어요 갑자기. 이제 슬슬 결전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나도 한몫해야지. 이대로 이렇게 민폐만 끼치고 있을 순 없다. 히소카님, 누구를 잡으면 되겠습니까? 고고 근거리 저쪽에 있다고 하는데요. 중거리 170. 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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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laughs> 어, 총알이 막 날라오는데? 나는 지금 배 스코프도 너무 <laughs> 없어. 스코프가 너무 없어요. 스코프를 주웠어야 되는데. 요즘 최대 시야가 이거야. <laughs> 그냥 엎드려 있는 게 나을 것 같다고요? 그것도 맞는 말이야 사실. 오! 누가 쐈어? 우리 팀이 쐈나? 뭐야? 오! 저도 돌아가겠습니다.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라고 명령 내렸어요. 히소카님이. 오! 돌격을 못하겠는데요? 히소카님? 어디? 오! 나, 아! 어디서 맞은 거지? <laughs> 안 돼! 미안해요. 히소카님, 진짜 죄송해요. 내가 진짜 미안해요. 와, 미쳤다. 히소카님, <laughs> 나 너무 감동이야. 히소카님. 너무 감동이야. 미친 거 아니야? 와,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히소카님, 나 앞에 하나도 안 보여요. 이미 로로님은 그 와중에 죽었다. 내 로로님의 몫까지 해내야 되는데. 저기에 누가 있나봐요. 아, 로로님. 뭐야, 어딨어? 어라? 어딨지? 나한테만 안 보이는 건가? 저쪽에 있나봐요. 저기 연막탄이 터졌어요. 저도 같이 달려가겠습니다, 히소카님! 히소카님 어디 가시지? 뭐임? 저기 있다. 아씨! 이거 계열받아. 콘솔 계열받아요. 아, 미안해요. 히소카님 미안해요. 저도 노력하는데. 아, 진짜 죄송하다. 진짜 죄송해. 히소카님 미친, 이거 보이십니까? 히소카님 레벨이 286인데요? 이런 대단한 사람이 나를 품고 있었어. 다른 팀원들도 레벨 엄청 높았어요. 어? 옆에 이분은 레벨 339였어. 나는 방금 튜토리얼 끝내고 <laughs> 지금 <laughs> 얼마나 애기 같았을까. 근데 이분들 뭐 그냥 잘하실 것 같은데? 우승할 것 같은 느낌인데? 7명밖에 안 남았네 벌써. 나만 잘 숨어서 있었으면은 우리가 이겼겠다. 히소카님 다음에 폴가이즈 할 일 있으면은 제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폴가이즈는 제가 진짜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마이크 켜고 말해보라고요? 근데 이분들 다 일본 분들이신 것 같아. 마이크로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 히소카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타시와 초보 데스. 간발에 우승 쿠다사이. 아이시테루 사요나라. 지금 엄청난 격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근데 오히려 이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먼저 죽은 게 나을 수도. 이제서야 좀, 오, 안돼 터추게키님. 이제서야 좀 진심 모드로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 전까지는 저 케어하느라 빡세다가. 안돼 히소카님! 어디서 쏜 거임? 와, 좀 위에서 쐈다. 아쉽다. 히소카님 고마웠어요. 다음에 또 꼭 만나기를. 일단 혼자 하는 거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sweet한 분들을 만나가지고 다행이었는데 솔직히 좀 무서운 사람 만나면은 답도 없어요. 나 근데 와중에 레벨 9네? 와, 레벨 339. 칭찬하기. 뛰어난 실력자. 칭찬하기. 소통의 대가. 히소카님은 명품 지휘자. 그리고 히소카님 친구 요청 한번 해봅니다. <laughs> 빨리 가. 민망하니까 나가자. 와, 나 친구 요청 누구한테 먼저 건 거 처음이다. 오! 히소카님도 나를 명품 지휘자로 칭찬했대요. 로로님이 명품 지휘자로. <laughs> 보이세요? 저기 밑에? 채팅 봐보세요. 저분들도 저를 명품 지휘자로 칭찬했어요. 미쳤어. 저 왜 이러는 거예요? 책임져. <laughs> 히소카상. 나 책임져요. 계속 이러면은 나 더 앵길 수밖에 없어, 당신한테. 이거 이러면 안 돼요. 나 책임져요. 와, 미쳤다. 이렇게 감동적인 게임인 줄 몰랐네. 히소카상의 그 의지를 담아 제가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나상 누구 거 될까? <laughs> 히소카 거. 너무 나이스 하셔가지고 말 통했으면은 이제 얘기하는 건데, 저 밴드 나라고 한다고. 음악 들어보라고. 당신에게 위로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와, 이 수많은 사람, 어? 저 사람이 나에게, 어? 어? 너 한 판 해보자는 거지? 누가 먼저 맞추나 보자. 어? <laughs> 저 사람 뭐야? 야, 아, 그만하라고. 아, 던지지 말라고.
아, 하지 말라고. 오, 막 점프해? 나도 해 그럼. 하지 말라고. 어, 못 맞췄지. 자, 아, 이거 완전 이제 내가 혼자 해야 되는 거네. 저 일로 이렇게 가니까 저는 좀 얌전하게 이쯤? 여기서 약간 평화를 좀 유지하다가 약간 여기도 좀 구경하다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는 그런 그림. 이거 근데 어떻게 뛰어내리니? 아, 지금이다. 지금이다. 가자. 이렇게 멀리 이렇게 가는 방법 있죠? 이렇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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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내가 왜 앞으로 못 가지? <laughs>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나가죠? 내가 가려는 방향이 <laughs> 여기가 아니네. 아, 나 그냥 여기로 간다. 아니 뭐 내가 가는 곳이 길이지. <laughs> 진짜 불안하대. 자, 주변에 누가 있나 볼까요? 저기 한 분 계시고 이쪽엔 없죠? 완전 자리 선정 미쳤죠? 저쪽에 있는 한 분만 좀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얌전하게 <laughs> 물가에 놓은 기분이다. 실제로 물가임. 근데 <laughs> 여기서 안전하게 톡 앉아가지고, 아야! 여기서 안전하게 파밍을 하는 거죠. 연막탄 장비, 대용량 탄창 장비. 오, 좋았어. 연료통은 왜 장비해? 뭐 할 수도. 쓱쓱쓱쓱 쓱쓱쓱쓱. 게이지 필요 없어. 쓱쓱쓱쓱. 9mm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 그거가 있어야 돼요. 아, 그 뭐냐, 가방이 있어야 되는데 저쪽에 있겠지. 여기 없으면 저쪽에 있겠죠. 가방 역시나 있죠. 아, 이게 <laughs> 경찰 조끼네. 뭐 상관없어. 가방도 있으니까. 가방 있고 헬멧도 있고. 와, 노다지다. 여기 노다지야. 90mm. 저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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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열심히 주워. 할 수 있는 건 다 열심히 해. 싹 갔다가. 괜찮죠? 나쁘지 않죠? <laughs> 이모지 보고 싶다고 하지 말고 저를 한번 믿어보세요. 문을 살짝 열어. 어? 군용조끼? 미친, 더 좋잖아. 판터 파우스트? 아니, 이런 건 필요 없어. 석궁? 아니, 필요 없어. 어? 이건 좋아. 붕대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죠? 연료통 버리라고요? 좋은 생각. 연료통 어떻게 버려? 무기 놓기. 오케이. 지금 보면은 위치 선정 아주 기가 막히겠죠? 그래서 그대로 여기서 좀 숨어 지내면 된다. 구급상자 당장 주워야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으면 돼요. 얌전하게. 벌써 68명이에요. 그죠? 장전은 이미 했습니다, 여러분. 장전은 이미 했어요. 대단하죠? 자, 다음에 어디로 가야 하냐. 어차피 여기 결국 파라다이스 리조트에서 다 같이 모여야 되거든요. 그 말은 즉슨 내가 여기를 보고 달려야 한다. 어, 총소리 나요.
저쪽에서 막 싸움이 났다. 하지만 눈치 보면서 살살살살 이동하겠습니다. 평화롭게 이렇게 살살살살 살살살살 숨어 계세요 이러네. 아니야, 언제까지 숨어 있을 순 없지. 살살살살. 이쪽에 아까 한 명 내렸었거든요. 사람만 다오 이러네. 아, 히소카상 보고 싶다. 아까 약간 이렇게 복작복작해서 다 같이 좀 이렇게 힐링하는 맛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혼자 다니니까 진짜 많이 외롭네요. 총소리 날 때도 내가 혼자 놀라야 되고, 원래는 다 같이 놀라고 그랬는데. 저쪽에 왠지 누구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빨리 지나가자. 무서우니까. 어? 바로 앞쪽에 있나 보다. 너무 위로 가는데? 가보자. 어디 한번 대결을 해보자. 긴장돼. 여기 문 열려있어요. 누가 지나갔다는 뜻이겠죠? 빨리 가자. 파밍하러 가라고요? 지금 <laughs> 상태로는 아무도 못 죽인대. 난 죽이고 싶지 않아요. 살고 싶어요. 그래도 이미 지금 최후에 48명까지 이미 남았다고요. 저 이렇게 평화롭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 뭐야? 나뭇잎 떨어졌네요. 와, 여기 뭔가 딱 발견돼서 총 맞기 좋은 곳인데? 딱 내려가자. 저 집에 좀 들어가 있겠습니다. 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누가 보기 전에. 총을 바꾸자. 어? QBZ. 오케이. 너 큰일 났다 이제. 너네 다 큰일 났다. 오, 총소리 나요. 싸움이 벌어졌다. 싸움이 벌어졌어. 어디서 벌어졌냐? 맵을 봐. 오, 싸움이 벌어진다. 저기 싸운다. 누구세요? 저기 막 싸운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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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일로 나오냐? 절로 가냐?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진짜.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laughs> 잡았죠? 안전하게 숨어 있으라 했지만 저 그래도 한 건 했습니다. <laughs> 와, 너무 무서웠어. 나 너무 무서웠어요. 엄청 싸운다 다들. 아, 나 빨리 이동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싸워? 저쪽으로 간다. 사람 소리 안 나는 쪽으로. 빨리 가자. 오! 어딨어? 누가 쏘니? 어디 갔니? 어디서 쏘니? 누가 쏘니? 난리 났어요. 사방이 다 난리 났어요. 와, 전쟁터야. 여기 전쟁터야. 쏘지 마세요. 착한 사람입니다. 쏘지 마십시오. 후딱 달려가. 후딱 달려가. 나는 생존함으로써. 어? 아우, 왜 이렇게 못 맞춰? 미치겠다 진짜로.
<laughs> 아, 잡았다. <laughs> 아, 몰라. 지금 뭘 줄 때가 아니야. 일단 가. 가면 뭐 있겠지. 근데 뭐지? 진짜 봇인가? 봇일 수도 있어요. 와, 살았다. 네, 여기 안에 들어왔다 이제. 여러분, 저 꽤나 살아남았답니다. 어? 뭐야? 뭐지? 나이스. 개 잘한다고요? <laughs> 배우 형제래. 진짜 별소리를 다 듣는다 나 지금. 오, 저 앞쪽 있다. 앞쪽 있어. 오! 나한테 총 쏜 것 같아요. 오! 나한테 총 쏜 거 맞아요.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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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어딨니? 어디까지 왔니? 일단 치료 한번 해. 아, 무서워. 1분 남았어? 젠장. 가까워서 후딱 달려가면 되겠다, 그죠? <laughs> 아직도 집에 있을 거라고 <laughs> 상상 못했네. 20초 남았대. 나도 그냥 달려. 시간이 없어. 생존이 더 중요해. 나 보지 마라. 제발 아무도 나 보지 마라. 제발 아무도 나 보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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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쏘지 마세요. 총 쏘면 안 됩니다. 저 보지 마세요. 보면 안 됩니다. 어? 저기 있다. 어? 왜 이래? 너무 가까워. 어? 왜 죽었지? 어쨌든 감사합니다. 이상한데? 왜 자꾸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왜 이런 일이... 이상하다. 총알이 너무 없어요. 어머, 어디 계시죠? 어? 여기 계신다. 여기 계신다. 저 앞에 계신다. 저기 어디 계실 것 같은데? 아, 무서워 죽겠어. 13명밖에 안 남았어요. 12명 남았네 이제. 아우, 무서워. 오지 마세요. 와, 언제 이렇게 됐냐? 와, 씨. 몰라. 나부터 살아. 남을 죽일 생각하지 마. 나 살 생각만 해. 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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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딱. 저기 막 있다. 애들 막 있다. 어, 여기 좋은데? 여기에 숨어. 여기에 숨어. 여기에 숨어. 그대로 숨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어, 저기 막 애들 막 움직인다. 저런 자식들, 저 자식들. 저 자식, 저 자식 저기 있다. 저 자식 저기 있어. 어, 저 위에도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어우, 콘솔 너무 어려워. 위에도 있어. 근데 둘이 서로 싸워라. 어, 싸웠나? 오, 무서워요. 야, 가세요. <laughs> 진짜로. 아, 무서워 죽겠어, 진짜로. 오케이.
어, 10초 남았어? 잠시만, 잠시만. 누구세요? 누구신데? 어허, 저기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 <laughs> 달려야 될 때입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다들 도망가세요. 지금은 싸우지 마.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야. 지금은 달려야 될 때입니다. 저 집 안에 들어가자. 집 안에 들어가. 집 안에 들어가. 남들보다 선점해. 그렇지. 그 2층으로 올라가. 안전하게. 그리고 여기서 빨리 붕대 붕대. 자, 관찰합니다. 오나 안 오나? 잘 안 보이죠? 이쪽은 왠지 안 오는 것 같죠? 누구 없는 것 같죠? 오! 아, 진짜 오지 마세요. 어, 어디야? 아, 너무 무서워. 오지 마세요. 어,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경기구역은 제 편입니다. 자, EJ. 알아서들 싸워라. 알아서들 싸워. 다들 지금 조용하죠? 다 숨어있나? 아무 소리가 안 들려요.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워. 안 돼! 지금 저쪽으로 가야 돼요. 40초? 어? 아니, 이쪽이면 버틸 수도? 여기가, 어, 뭐야, 어딨어? 누가 총을 쏘는 거죠? 바깥에서 쏘는 건가? 총알 주워. 안전하게. 여기면은 버티는 것 같은데? 뭐야? 어디서 쐈어? <laughs> 누구세요? 어, 아, 여기 있었네, 안에. 아, 괜찮아. 3등? 대단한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나 5kill이나 했어요. <laughs> 나 5kill 했어. 아, 근데 막 제가 진짜 뭐 실력적으로 잘한 건 아니잖아요. 그 다 만난 사람들이 다 이상했잖아. <laughs> 저보다 더 어리 빠져있던데? 아, 아깝다. 이 사람이 1등 하겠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근데 한 번 더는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